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장터입니다. 오늘 뉴스장터는 어제입니다. 25일 목요일 밤 10시에 방송된 미스트롯 시즌2의 토크콘서트 2회 방송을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어제 방송으로 미스트롯 시즌2는 대단원의 막을 내렸습니다. 경연 이후에 갈라쇼 그리고 토크콘서트 2회 방송으로 이제 미스트롯 시즌2는 이제 마무리가 된 겁니다. 어제 종영 스페셜 축하 방송이었는데요. 자, 어제 방송도 재미있었습니다. 그동안에 하지 못했던 이야기를 털어놓는, 말하자면 미스트롯 시즌2의 영광의 주역, 탑7과 준결승에 올라왔던 미스 레인보우, 그리고 마스터들이 함께 이 경연과 관련해서 하지 못했던, 미처 못한 이야기를 나누는 콘서트가 진행이 됐고요. 어제 방송에서는 재밌었던 부분이 이들의 제2 인생곡의 무대가 있었고요. 그리고 도전자들, 이들이 직접 뽑았던 최고의 무대, 그리고 마스터들이 바라본 최고의 무대에 대해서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걸 좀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정리해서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자, 김다현의 모습이 있고요. 김다현은 어제 방송에서 이 시상식에 참여를 하지 못하지 않았습니까? 결승전, 최종 결승전에서. 그래서 그때 받지 못한 휘장 등을 받는 모습도 여러분들 찾아갔고요. 자, 홍지윤이 엄마 아리랑을 자기의 최고의 무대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모습도 있고요. 사랑받는 걸 느꼈던 무대였다라고 하는 양지은의 모습도 있고요. <laughs> 잠자다가 일어나서 휘장을 받는 김다현의 귀여운 모습도 있습니다. 아빠가 이렇게 이 시상식을 합니다. 휘장도 있고요. 아버지 때문에 열심히 참았습니다. 실물 영접하러 왔다 현. 자, 마리아도 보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쉬워했죠? 결승전에 올라가지 못해서 이렇습니다. 이런 모습, 강혜연의 모습도 보고요. 윤태화의 모습도 보였고요. 황우림 등등 이렇게 어제 방송도 재미있었습니다. 우리가 비하인드 스토리, 그동안에 자, 경연에서는 볼 수 없었던 모습이 있어서 재미있었는데요. 어제 토크콘서트 2회 방송의 시청률은 1회가 16.4%였는데 어제 방송은 15%였습니다. 높은 시청률입니다. 그러나 전주 1회보다는 다소 떨어졌다는 점 여러분 알고 계시면 참고가 되겠고요. 자, 어제 방송 중에서 재미있는 부분은 이 도전자들, 참가자들의 못다 부른 인생곡 무대가 펼쳐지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양지은은 달무리, 김다현은 울산 아리랑, 김태연은 오동도 브루스, 김의영은 꽃이 핀 풋사랑, 그리고 별사랑은 나이가 든다는 게 화가 나, 은가은은 누구라도 그러하듯이, 그리고 홍지윤은 우지 마라라는 무대를 감동적으로 제2의 인생곡으로 불렀고요. 재미있었던 부분은 이겁니다. 본인들이 뽑은 베스트 무대가 과연 무엇일까 궁금하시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어제 이제 본인들이 이야기한 방송이 나갔는데요. 마리아는 울면서 후회하네가 가장 멋진 무대였다고 하고요. 황우림은 쓰러집니다. 윤태하는 님이여. 그리고 은가은은 안 돼요 안 돼. 그리고 역시 김의영은 예선전에서 불렀던 용두산 엘레지. 그리고 김태연은 마스터들의 최고의 무대하고는 좀 다르네요. 오세요. 김다현은 회룡포. 그리고 홍지윤은 엄마 아리랑. 양지은은 빙빙빙을 꼽았는데요. 마스터들은 좀 달랐습니다. 김태연 같은 경우는 장윤정이 바람길이 가장 멋진 무대였다라고 이렇게 극찬을 아끼지 않는 모습의 장면이 여러분들을 찾아갔고요. 붐은 뽕가네 팀의 메들리 무대를 가장 멋진 무대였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정동원은 홍지윤의 신곡이죠. 오라의 무대가 멋졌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조영수 마스터는 홍지윤의 배 띄워라 라고 하는 무대가 가장 멋졌다. 그리고 이찬원은 양지은의 사모곡이 가장 기억이 남는 무대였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미스트롯 시즌2가 갈라쇼 토크 콘서트까지 해서 이제 거의 대단원의 막을 내렸고요. 목요일 밤 10시에 다음 주부터는요, 그동안에 자리를 비켜줬던 사랑의 콜센터가 목요일 밤 10시에 여러분들을 찾아갑니다. 4월 1일이고요. 그리고 미스트롯 시즌2가 새롭게 만든 예능 프로그램이 있지 않습니까? 내 딸 하자가 다음 주 금요일 4월 2일입니다. 첫 방송을 내보냅니다. 이렇게 해서 미스트롯 시즌2는 이제 전체적으로 경연의 대단원도 이미 막을 내렸고요. 갈라쇼, 토크 콘서트 이렇게 해서 이제 경연은 마무리되게 됐습니다. 이제 이들은 가수로서 방송 활동이나 그리고 콘서트 등을 진행하는 모습으로 여러분들을 찾아가게 됩니다. 아, 이 참 엄청난 화제 그리고 엄청난 탈도 많았던 미스트롯 시즌2가 이제 대단원의 막을 내렸고요. 이들이 이제 유명 가수가 돼서 방송 활동도 하고 콘서트도 하고 각종 활동을 통해서 여러분들을 찾아갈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뉴스장터는 어제 방송된 25일 밤 10시에 방송된 미스트롯 시즌2의 토크콘서트 2회 방송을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좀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오늘 뉴스장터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마지막으로 뉴스장터를 혹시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